안녕하세요. 싱싱Vlog의 시은이에요. 오늘은 모의수업 관련된 브이로그를 찍어볼 거예요. 갈아입고 준비하고 올게요. 안녕! 짠! 준비를 다 마치고 왔습니다. 모의 수업 영상을 찍기 전 연습 먼저 해볼게요.
친구들 안녕. 오늘 아침 유치원 올 때 날씨가 어땠나요? 그래요. 오늘은 해가 뜨기만 할까요? 그래요. 우리 친구들이 이야기했던 것처럼 해가 뜨는 날도 있고, 비가 오는 날도 있고, 비 오는 날도 있고, 바람 부는 날도 있고, 땅이 쩍쩍 갈라지는 가뭄도 있고, 비가 너무 많이 와 꼬르륵 잠긴 홍수도 있어요. 저번 시간에 비 오는 날 실외 활동했던 거 기억나나요? 그래요. 우리 친구들이 이야기했던 것처럼.
모의 수업 연습이 끝났어요. 모의 수업 영상 보러 가실까요? 고고싱! 항반 친구들 안녕! 오늘 아침 유치원에 올 때 날씨가 어땠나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이 이야기했던 것처럼 오늘 아침에 하늘에 해가 떠 있었어요. 항상 해가 뜨기만 할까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이 얘기했던 것처럼 오늘처럼 해가 뜨는 날도 있고 쉬 하고 바람이 부는 날도 있고 또 비가 오는 날도 있어요. 또한 비가 오지 못해 땅이 쩍쩍 갈라지는 가뭄도 있고요. 또한 비가 너무 많이 와 사물들이 꼬르르륵 하고 잠기는 홍수도 있고요. 또한 우르르 쾅쾅쾅 하며 천둥번개와 같이 비가 오는 날도 있어요. 우리 지난날 나가 무슨 활동을 했는지 기억나나요? 그래요. 우리 친구들이 이야기했던 것처럼 지난 비 오는 날 나가 실외 활동을 했어요. 이날 기억에 대해 이야기해줄 친구 있나요? 그래요. 우리 친구들이 이날 했던 다양한 활동에 대해 잘 기억하고 있네요. 또 혹시
이날 말고 비 오는 날 나가 경험했던 경험에 대해 이야기해줄 친구 있나요?
그래요. 우리 친구들이 이야기했던 것처럼 지나가다 차가 쌩 하고 지나가 빗물이 내 옷에 튀겼던 경험도 있고 또한 빗소리를 들었던 경험도 있죠. 우리 오늘 선생님과 함께 비 오는 날이라는 미술 활동을 해볼 건데요. 그 활동을 하기 전 선생님이 오늘은 궁금이 상자를 가지고 왔어요. 이 상자 안에는 우리가 오늘 사용할 미술용품이 들어있어요. 이 미술용품 안엔 무엇이 들어있을지 선생님도 잘 모르겠어요. 이것을 우리 친구들이 직접 나와 만져보고 무엇인지 맞춰보도록 해요. 앞으로 나와 만져볼게요.
우리 사랑반 친구들, 이 궁금이 상자 안에 있는 물품을 다 만져보았나요? 이 안엔 무슨 물품이 들어있을 것 같나요? 그래요. 우리 친구들이 이야기했던 것처럼 손에 묻지 않는 크레파스가 들어있을 수도 있고 또한 붓이 들어있을 수도 있어요. 선생님이 무엇인지 살살 조금 조금씩 꺼내볼 거예요. 잘 보도록 해요. 이게 무엇일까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이 이야기했던 것처럼 이 사물은 양초예요. 이 친구를 만져보았을 때 어떠한 느낌이 들었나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이 이야기했던 것처럼 이 친구를 만졌을 때 매끈매끈한 느낌이 들기도 하고 반질반질한 느낌이 들기도 하고 미끌미끌한 느낌이 들기도 해요. 오늘은 우리 이 친구를 활용해 미술 활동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 선생님이 오늘 활동 방법 판을 준비해 왔는데요. 우리 다 같이 보고 따라하도록 해요. 첫 번째, 도화지에 크레파스를 이용해 비를 제외한 그림을 그린다. 두 번째, 양초를 이용해 비를 표현한다. 세 번째, 그 위에 수채화 물감으로 칠한다. 잘 읽어주었어요. 우리 친구들, 우리 오늘 미술 활동하기 전 약속 몇 가지를 정해야겠죠? 무슨 약속을 정하면 좋을까요? 그래요. 우리 친구들이 이야기했던 것처럼 미술 활동 시 뛰면 안 되고 또한 맞아요. 미술용품은 사이좋게 나누어 써야 돼요. 세 번째, 그래요. 우리 친구들이 이야기했던 것처럼 미술용품을 소중히 다뤄줘야 돼요. 또한 오늘의 미술용품인 이 양초는 어떻게 사용해주면 좋을까요? 그래요. 이 양초도 우리 친구들이 이야기했던 것처럼 소중히 다뤄줘야 돼요. 이 친구를 서로 쓰겠다고 잡아당기고 막 이렇게 하면은 어떻게 될까요? 어떻게 될까요? 그래요. 우리 친구들이 이야기했던 것처럼 이렇게 부러지게 돼요. 이렇게 부러지면은 다른 친구가 사용할 수 있을까요? 그래요. 우리 친구들이 이야기했던 것처럼 이렇게 막 사용하고 부러지면 다른 친구가 사용하기 어려울 수 있어요. 우리 이 양초도 소중히 다루며 사이좋게 사용하며 미술활동하도록 해요. 우리 슬기는 우산을 그리고 있구나.
슬기는 따뜻한 색과 차가운 색깔을 사용함으로써 차가운 느낌과 따뜻한 느낌을 동시에 주었구나.
사랑반 친구들 모두 자리에 앉았나요? 오늘 자신의 작품을 씩씩하게 나와 발표해줄 친구 있나요? 그래요. 우리 호수가 나와 발표해보도록 해요. 그래요. 우리 호수는 오늘 비 오는 날 나가 빗소리 들었던 것이 가장, 가장 기억에 남아 이 그림을 그렸다고 해요. 이 그림이 다른 친구와 다른 점이 있을까요? 그래요. 우리 호수의 이 그림의 친구는 귀가 커요. 호수, 귀를 크게 그린 이유가 있을까요? 그렇군요. 호수는 빗소리 듣는 것이 가장 기억에 남았다는 의미를 그림에 표현하기 위해 이렇게 귀를 크게 그렸다고 해요. 우리 씩씩하게 나와 발표해준 호수를 위해 박수 쳐주도록 해요. 자, 다음 또 나와서 발표해줄 친구 있나요? 그래요. 우리 슬기가 나와서 발표한대요. 잘 들어주도록 해요. 우리 슬기는 비 오는 날 우산과 장화를 신고 나가 물에서 첨벙 첨벙 했던 것이 가장, 가장 기억에 남아 이 그림을 그렸다고 해요. 이 그림이 다른 친구와 다른 점이 있을까요? 그래요. 이 무지개 우산이 아름답죠? 우리 슬기도 씩씩하게 나와 발표해 주었으니 우리 박수 쳐주도록 해요. 오늘 이 미술 활동을 하면서 어려웠던 점이 있나요? 그래요. 우리 친구들이 이야기했던 것처럼 이 양초를 이용해 그림을 그렸을 때 내가 이 그림을 그렸는지 안 그렸는지 잘 표시가 안 나 어려웠을 수도 있어요. 이 양초를 이용해 그림을 그리면서 좋았던 점도 있을까요? 네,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그림을 그릴 때 종이에 표시가 잘 안 나니 비밀 편지 또는 비밀 그림을 그리는 것 같아 좋다고 이야기해 주었어요. 오늘 우리 친구들이 그린 이 작품을 어디에 전시하는 게 좋을까요? 그래요. 우리 친구들이 이야기했던 것처럼 창문에 전시하도록 해요. 우리 다음 시간에는 리본 막대를 이용해 내 몸으로 비를 표현해요 라는 제목으로 신체 활동을 해보도록 할게요.